많이 풀면 된다.
양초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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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메.
뭐 다른 거 없다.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국에 계신 인싸 여러분들, 취준을 즐겁게 제이콥입니다. 오늘 또 다시 모셔봤습니다. 밥 잘 사주는 인적성 누나. <laughs> 인적성 누나 모셔봤는데요.
네.
사실은 뭐 지금 오늘은 이라고 했지만 방금 전에 영상을 찍고 바로 쉬었다가 다시 찍는 그런 상황이에요.
네.
<laughs> 예, 이번 시간에는요, 인적성 준비하기 1탄 들어갑니다. 예.
네, 1탄.
공통적으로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는 이제 누나가 혼자서 이제 쭉쭉쭉 풀어주시면 될 것 같고, 기업별로 준비해야 될 것이 혹시나 다를까 요거 조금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
근데 이 영상을 찍기 전에 누나가 컴플레인 하나 걸었어요. 제 영상을 다 봤대요. 다 봤는데 <laughs> 본인과 생각이 조금 다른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또 카메라 앞에서 짚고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예.
아. 아, 네. 제이콥님께서 그 인적성 검사나 뭐 필기시험 준비는 무조건 양치기로 많이 풀면 된다. 뭐 다른 거 없다.
양초해야지, 양초해야지, 음메, 양초해야 돼요.
<laughs> 다른 거 없다. 무조건 빨리 많이 풀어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물론 많이 푸는 것도 분명히 중요한 부분이긴 하거든요. 적게 푸는 것보다는 당연히 나으니까요.
<laughs>
근데 문제 유형을 얼마큼 알고 분석하고 그리고 접근 방법이 제대로 되어 있는가, 그게 이제 먼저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그건 제 이제 생각이거든요.
네, 접근 방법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된다.
네. 네, 잘못된 접근으로 문제를 뭐 한 100권을 푸는 것보다는 제대로 된 접근으로 한 10권을 푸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양보다는 제대로 된 양을, 그걸 좀 얘기를 드리고 싶죠. 네.
맞아요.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약간 무식한 방법을 씁니다.
<laughs> 네. 그 학생들에 따라서 또 저는 그냥 많이 풀었더니 되던데 이런 학생들도 있기는 해요. 근데 조금 더 이제 요령껏 공부를 해보려고 하면 방법을 알고 좀 하시는 게 합격까지 그 기간이 좀 단축되지 않을까. 네.
약간 제가 관련 분야 약간 전문가가 오시니까 약간 제가 위축이 됐어요. 그쪽 부분에 있어서 제가 잘 못하는 부분을 그래서 전문가를 모신 거 아니겠습니까?
아, 전. 아, 네.
그래서 먼저 첫 번째 시간으로 각 기업별로 우리 5대 기업 플러스 CJ 요 정도 어떤 방법으로 조금 더 공부를 하시면은 수월하게 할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 네네.
먼저 삼성부터 할까요?
그죠. 삼성 아마 삼성을 안 가더라도 일단 삼성 준비부터 많이 하긴 하실 거거든요. 일명 이제 GSAT라고 이제 이름도 딱 적혀 있죠. 과목으로 먼저 얘기하면 과목 총 4과목으로 좀 분리가 됩니다. 뭐 언어, 수리, 그리고 추리하고 시각적 사고까지 4과목이에요. 영역별로 문항수는 언어가 30문항이고요. 그리고 수리 20문항, 나머지 30문항 이렇게 이제 수리만 20문항이고 이제 나머지가 30문항씩입니다. 시간이 좀 달라요. 시간은 언어만 25분, 나머지 30분씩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렇게 얘기하면 사실 수리 시간이 제일 길어 보이기도 해요.
네.
왜냐면 20문항인데 30분, 다른 거 30문항에 30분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니까요.
수리가 또 만만해 보이진 않으시죠? 그렇다고 해서.
아, 수리가 제일 싫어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수리에서에 대한 시간경도 쓰셔야 되는데, 이제 삼성의 시험 특징은 또 한 가지가 이제 시각적 사고 영역에 좀 특징이 있어요.
<laughs>
시각적 사고 문제를 보시면 5만 가지가 다 보이실 거예요. 다른 기업에서는 그냥 하나로만 좀 빠져있는 영역이 여기는 한 6가지 유형이 좀 몰려있다 보니까 아마 보시다 보면 블록 문제도 보이고 뭐 펀칭 문제라고 하는 것도 있고
아, 번지문제 그거잖아요. 여기 뚫으면 뒤에 뭐가 나오냐 그거.
네, 맞아요. 다 폈을 때 모양은 뭐 이런 거 있고요.
아, 싫어.
그런 분도 계세요. 이제 평소 공부하실 때 블록을 직접 사서 쌓아봐서 뒷면은 뭐가 보이지 막 이렇게 보려고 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인적성용 블록을 판대요. 저 몰랐는데요.
진짜요?
인적성 그 시각적 사고나 공간 지각을 공부하는, 예.
괜찮은 사업 방법인데요? 그거 추진해 봅시다.
<laughs>
블럭 팔아. 그거 사는 거 주사위랑 이런 거.
예, 그래서 지금 요 시각적 사고는 어느 정도 그 팁들을 많이 좀 정리해서 내 걸로 만드는 시간이 좀 훈련이 필요하실 거예요.
아, 요거는 팁이 좀 필요한가요?
예. 그쵸. 요 영역 분명히 팁이 필요해요. 우리가 3차원으로 사고를 막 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뭐 3D가 안 되기 때문에 그냥 2D 상태에서 해결하는 방법을 좀 요령을 많이 찾아보시고 뭐 유튜브 영상도 많이 올라가 있을 거거든요. 좀 보셨던 것처럼 그런 영상들을 가지고 좀 많이 훈련해 보시면 그래도 생각보다는 그래도 할 만한 문제 유형들이 보이실 겁니다. 유형 6가지인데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그래도 내가 할 수 있는 유형이 뭐 블록이다 또는 뭐 전개도다 펀칭이다 몇 가지를 좀 타겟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난 천재들은 다 보이는 줄 알았죠? 뒤에가 이렇게.
네, 그 천재들이고요. 정말. <laughs> 천재들이고요. 예, 근데 천재들이 찍어놓은 꿀팁 영상들이 있어요.
<laughs>
<laughs> 네, 그런 걸 좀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럼 그런 거 하실 때 수학과 친구들도 다 그렇게 막 방법 써서 이렇게 풀어요?
네. 수학과 친구들이 전개도를 잘 접진 않거든요.
아.
<laughs> 네, 그래서 그런 것도 또 요령껏 그냥 정말 요령만 찾아보려고 하는 분들도 많이 있어서 이거는 그분들의 요령을 좀 내 걸로 만들어보고 소화해보시면 괜찮으실 겁니다. 시각적 사고는 그게 좀 필요하실 것 같아요. 삼성은. 예, 그게 가장 포인트.
삼성 나머지 거는 일반 인적성 검사랑 비슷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차근차근 또 알려주실 거죠?
네, 비슷해요. 예. 그럼요.
네, 차근차근 알려줄 거니까 그건 그렇게 하고, 특징은 이제 시각적 사고가 좀
<laughs> 네. 네. 유형이 좀 많이 다양하다는 거 준비를, 예.
다르니까 우리 많은 정보 찾아서 팁을 그건 좀 외워서 해보고 간 사람 안 해본 사람 차이가 크겠어요.
네. 너무 크죠. 그래서 유형을 그리고 한 번쯤 본 분하고 가서 처음 보는 분의 차이가 큰 것처럼 팁을 알고 있고 그렇지 않고의 시간 차이도 굉장하기 때문에 오답률도 그렇고요. 시간의 차이도 있고 뭐 두 가지 다 필요한 부분이 이제 스킬적인 부분입니다. 시각적 사고는요.
아, 근데 펀치 같은 거, 블럭 같은 거 진짜 갖고 가고 싶겠다, 시험장에.
네, 그쵸. 너무 갖고 가고 싶겠죠.
그걸 쌓아보가지고 이렇게.
종이접기 이거 한 번만 접어보면 다 나올 텐데.
아, 그러니까 막, 아, 그러네.
<laughs>
그, 아우, 진짜.
네, 종이접기 이렇게 접었을 때 뒷면의 모양은 어떻게 될 것인가, 선이 어디에 있나 이런 거 찾는 거거든요.
한 번만 줘보면 되는데.
네, 근데 그거 얼마나 하고 싶겠어요. <laughs>
<laughs> 좋습니다. 자, 그러면 삼성 다음에 어디가 있을까요?
네. 네, 그 다음은 현대, 네, 그래서 과목으로 얘기를 드리면 이제 언어 이해, 그리고 논리 판단, 자료 해석, 그리고 정보 추론에다가요.
현대.
상반기, 하반기에 이제 따라서 도형 관련된 문제가 좀 다르게 출제가 되고 있어요. 상반기에는 이제 공간 지각이 나오고요. 하반기엔 도식 이해가 나오기 때문에 내가 시험 볼 때 어떤 유형이 나오는 시기인지를 알고 좀 준비를 하셔야만 가서 당황하지 않으실 겁니다.
지금 난 들으면서도 당황하고 있어요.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어가지고.
현대 특징은 자료 해석과 정보 추론이라는 영역 두 가지가 분리가 되어 있는데 이게 두 개가 그냥 보시면 다 자료 해석인데 뭐가 다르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왜?
자료 해석이랑 정보 추론이 다르다.
네, 자료 해석, 정보 추론이 영역 이름은 다르게 되어 있어요. 시간도 다르게 딱 보일 거고요. 근데 들어가서 문제를 보면 뭐 이것도 자료 해석, 저것도 자료 해석 똑같은 거 이렇게 느끼실 거거든요.
네.
그래서 자료 해석에 관련된 문제를 이만큼 보고 있는 기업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현대는 자료에 대한 이해 능력을 가장 많이 보는 기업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전체 유형 파악하시기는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걸 특징적으로 좀 보는 거네요.
네. 맞아요. 그 현대는 단순 응용 계산이 없어요. 뭐 자동차 속력, 농도 이런 거 없고요. 그런 거 문제 하나도 다른 기업은 거의 다 있거든요. 근데 여긴 이게 없고 정말로 자료 이해 안 물어봐요.
네네네. 소금물 농도 이런 거 안 물어본다 이거죠?
네, 그런 농도 싫어하시는 분들은 현대 <laughs> 네.
<laughs>
근데 난이도가 꽤 있는 편이에요. 네, 현대 시험도 난이도가 꽤 있는 편인 것도 특징이고 시험 시간이 길어서 지구력 싸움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네. 네.
공간지각이나 또는 그 도시계에 대한 문제 유형도 좀 많이 어려운 편이라서 특징은 공간지각 도시계 문제가 어렵다 보니까 앞에 샘플 문제를 하나 줘요.
네.
샘플 문제를 갖고 이 문제의 유형을 파악하는 시간을 먼저 주거든요.
네.
근데 그 시간에 파악이 안 됩니다. 그래서 미리 분명히 공부를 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네.
대부분 이제 시험 보면 예시문항 다 주거든요.
네, 앞에.
되게 쉬운 거 주거든요.
네, 근데 이것만 갖고도 파악이 안 되는, 난이도가 꽤 있는 기업이라서요.
예. 파악이 안 될 정도.
만만치 않죠.
자료 해석도 자료 이따만큼 주는 거 아니야? <laughs>
현대가 좀 그래요. 자료를 좀 방대하게 주는 편이에요. <laughs> HMLT는 꽤 어렵습니다.
예.
준비 좀 필요해요.
근데 오히려 이런 자료 해석 같은 거는 많이 보면 좀 빨리 늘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소금물보다 예, 훨씬 더 잘.
소금물은 먹어봐야 알아.
<laughs>
그거는 오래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자료 해석은 되게 신기해요.
네. 네, 맞아요.
자료 해석은 자료를 많이 보잖아요.
네.
그러면 약간 뭐 매직아이처럼 약간 어딘가 냄새가 나는 데가 있어요.
아, 그렇기도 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예, 이거 계속 보다 보면 출제자 의도가 파악이 되는 <laughs> 경우가 있어요.
유형이 맞아, 맞아, 맞아.
네, 아, 이거 내려고 낸 자료 같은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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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이게 <laughs> 이런 게 보일 때가 있어요.
맞아. 자료 해석은 그렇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맞아요. 잘해서.
오빠 나도 노력했다니까 알려주려고. 근데 안 돼가지고 그런 거야.
<laughs> 네, 얘기하다 보니까 진짜 많이 아신 것 같아요.
네, 노력은 해봤어요.
예.
제가 그거를 못 다루니까 어떻게 하면 최대한 알려주려고 하다가 하다가 내 길이 아니다 싶어가지고 좀 네.
아, 근데 노력 정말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칭찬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다음 회사 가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CJ를 한번 가볼까요? CJ는 아마 좀 이슈가 있었어요. 상반기 때 갑자기 이제 유형이 바뀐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시험 준비하던 학생들이 모두 당황했었고 저희도 좀 당황했었거든요. CJ는 이제 전체 문제를 좀 섞어서 원래는 뭐 80문항 그냥 한꺼번에 영역 구분 하나도 없이요.
네네.
뭐 1번에 언어면 2번에 수리고 3번에 추리 막 이렇게 막 섞여 있었는데 갑자기 상반기 시험 직전에 이제 영역 구분으로 갈 거고 문항수랑 시간도 바뀐다라고 이렇게 좀 막 공고가 나와서 아마 많은 분들이 이제 상반기 시험 때는 좀 많이 힘들어 하셨을 것 같습니다. 자, 상반기 시험 토대로 이제 유형을 좀 말씀드려보면요. 자, 언어 파트가 좀 두 가지로 한 번 더 분리가 좀 돼요. 자, 언어 논리하고요. 언어 이해 파트로 나눠지게 되고요. 그다음 수리 영역은 그대로 있고요. 그 다음에 도식 이해 파트가 하나 더 들어갔습니다. 도식 이해가 원래 CJ 문제는 그 도식 이해.
도시계획이요? 아, 도시기예요?
네.
도시계획을 왜 해야 되나?
도시계획도 괜찮네요. <laughs> 도시계획도.
<laughs>
원래 CJ는 그 블럭 문제만 내는 기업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아까 블럭 사는 애들이 대부분 CJ를 준비하신 학생분들이었어요.
네.
근데 이제 그 블럭 문제 말고 정말로 어려운 그림 보여드려도 아마 이거 뭐예요?
네.
하고 하실 그런 그림이에요.
<laughs>
뭐 9개 그림 가지고 음영 처리가 되는 것만 뭐 90도 회전하고 막 이런 문제가 나오는 게 도식이해 파트가 이제 하나 추가가 됐고요. 이제 언어 파트가 지금 두 개가 있어요. 지금 언어 논리하고 이해 파트인데 독해는 두 가지에 다 들어있고요. 언어 논리에는 추리 문제가 더 있고, 그리고 언어 이해 파트에는 개론부터 뭐 본론, 서론 이거 나열하는 문장의 순서를 배열하는 이런 문제들까지 추가가 돼서 CJ는 언어를 좀 부각을 해서 많이 비중을 크게 두는 그런 시험의 구조 중에 하나라고 좀 생각이 드는 기업이에요.
오, 언어가 중요하다. 언어 중.
네, 언어가 좀 많이 중요하죠. 수리 같은 경우에는 전체가 25문항인데요. 그중 15문항이 자료 해석이고요. 10문항이 싫어하시는 소금물.
정말
예, 그런 문제 유형, 10문항 이제 그런 식으로 좀 출제가 되는데 난이도가 많이 높진 않은데 한 중에서 중중하 요 정도 예, 난이도. 근데 쉬우면 나만 쉽지 않잖아요.
다 쉽죠.
네, 또
CJ는 원래 되게 쉬운 문항 빨리 정확히 푸는 유형 많잖아요.
네, 그게 이제 그 전에는 이번에는 조금 난이도가 높아지긴 했어요.
예.
근데 그래도 난이도가 뭐 평이한 편이라서 준비하시는 것은 수월하실 텐데 남들도 잘할 수도 있다는 거, 예, 그것도 좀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지금 이렇게 필기 전형 도와주시는 선생님들 같은 경우 그거 되게 좀 짜증날 것 같아요. 유형 바뀔 때마다.
네, 저희가 그래서 항상 좀 조심스러워요.
<laughs> 네.
예, 이렇게 유형 나올 겁니다라고 또 단적으로 얘기를 드리기가 좀 힘들 때가 있어요. 예, 신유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요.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안 알려주잖아요.
맞아요. 안 알려주죠.
숨겨놓는 거 되게 많아요, 여러분들. 기사도 믿을 게 못 돼요. 회사에서, 예, 예를 들어서 뭐 삼성 같은 경우도 그렇고 다른 회사들도 그렇고 그거를 관장하는 부서들이 매우 숨겨져 있거든요.
그렇더라고요. 네. 네네.
절대 안 알려줘요. 뭐 출제위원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 출제위원마저도 모르는 로직들이 되게 많이 숨겨져 있기 때문에 되게 어려우실 것 같아요.
아, 네네네.
계속 바뀌고 조심스럽기도 하고.
맞아요. 맞아요. 조심스럽기도 하고 예측이 안 되니까요. 또 문제가 어떻게 바뀔 것이다 뭐 이런 거 전혀 예측이 안 되다 보니까. 네.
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도 이제 선생님 분석하시고선 이런 게 좀 특징이 있다 그런 것도 알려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다양한 것도 많이 풀어보시면서 근육을 기른다라고 생각하셔야지 딱 하나의 요소를 갖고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정답이구나, 어디서 뭘 들었다라고 해서 그거를 막 하기 시작하면 어긋날 수도 있는 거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혹시 그러실까 봐 조금 우려가 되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스크.
<laughs> 자, 그 다음 그러면 <laughs> SK는 특징이 혹시 알고 계세요?
네, 스크 갑니다.
시험 그 필기시험 특징?
그냥 헬.
아, 진짜, 예, 맞아요.
<laughs>
헬이에요. 너무 어렵다는 거. 예, 너무 어렵다는 게 특징이고, 유형이 특별한 건 아니거든요. 근데 그 시험 보신 학생분들 이제 얘기 좀 들어보고, 이제 저도 문제용들 나온 거 좀 보면, 무슨 경시대회 문제예요? 막 이런 얘기까지 나와요. 경시대 문제도 아닌 게 정말로 막 시간 너무 오래 걸리는데, 시간은 뭐 타이트하게 주기도 하고, 하라는 거예요? 말라는 거예요? 막 이런 얘기까지 하기도 하거든요. 어렵다는 게 특징입니다. 예, 다른 건 없어요. 어렵다는 게 특징이에요.
근데 생각해보면 그것도 슬퍼할 건 아니에요.
SK는요. 네.
다 같이 어렵다는 <laughs>
그것도 그래요. 어떤 분들은 다 같이 쉬운 게 더 싫어요. 어려운 게 좋아. 이렇게 말씀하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냥 다 같이 그냥 다 어려웠으면 좋겠어요. 이런, 예.
솔직히 저 그랬어요. 모든 시험에서 그냥 다 같이 어려우면 다 같이 찍어야 되거든.
네. <laughs> 네.
<laughs> 그럼 내 운에 맡길 수 있잖아요. 다 같이 쉬워버리면 난 그래도 못 풀거든.
네. 아, 보통 공부 많이 안 하는 학생들이 그걸 원하던데요. 뭐 유형은 수리, 언어, 그리고 마지막에는 직무 능력이 좀 특징이긴 한데 이거는 직업 각각 직무에 대한 상식들을 좀 묻는 문제가 좀 있거든요.
네.
근데 언어하고 수리에 대한 유형이 특별하진 않습니다. 그냥 어렵다는 거. 그 정도가 특징이고요. 상황 판단 능력은 이제 인성검사처럼 시험이 이제 같이 좀 그달 바로 시행이 좀 비중 좀 많이 좀 시행이 되는 편이죠.
근데 평소 때 듣던 목소리랑 말할 때 되게 톤이 달라져요.
네.
달라지는데 근데 어디서 들어봤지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말하는 모습 처음 들어보니까 근데 그거 있어요.
네.
라디오 자동차 들으면 58분 교통정보라고 있어요. 57분 교통정보인가?
네.
그분 목소리랑 진짜 똑같아요.
그래요?
<laughs> 예.
57분 교통정보요? 저 많이 듣는데 같다는 생각 한 번도 안 해봤는데.
<laughs> 그래서 지금 말씀하시는 게 어제 그분이랑 대화하는 느낌이 좀 있네요.
그래요? <laughs> 아, 네. 칭찬인가요?
네, 칭찬이에요, 칭찬.
아, 네. <laughs>
사람이 원래 이렇게 대화할 때랑 뭔가 강의하고 정보 전달할 때 막 목소리가 달라지잖아요.
네. 네.
저는 똑같거든요, 계속. <laughs>
근데 강의할 때 제가 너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좀 딱딱하게 보이는 분들도, 그렇게 느끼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아, 프로죠.
좀 더 편하게 얘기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되네요.
네, 점점 유튜브의 색을 좀 넣어주세요.
네, 좀 더 내려놓으면서 얘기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네요.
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저를 좀 이끌어주세요. <laughs> 네.
자, 스크 끝났고요.
네, 그 다음에 LG요.
LG.
LG요. 자, LG도 난이도가 만만치 않아요. 뭐 일단 사실 뭐 SK하고 LG 정도를 주로 아, 난 어려운 기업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긴 하고요. 그리고 LG 특징은 한국사, 역사 상식하고 그리고 한자 문제까지 출제가 된다는 거. 말도 안 되죠. 사실 한자 공부 많이 해보셨나요?
사실 옛날에 사트에 있었잖아요.
네, 사태 상식에 있었거든요. 사태 상식 문제가 있어 상식이 빠지면서 그런 문제에 대한 그 부담이 많이 더 공부를 하신 적이 있으시군요.
예, <laughs> 사트에 있었었죠, 저. 그때 저 공부했었어가지고. <laughs> 아, 그럼 야, 진짜 나는.
<laughs> 아니, 공부 하나도 안 한다고 하셔가지고.
<laughs>
그리고 이제 나머지 기본적인 유형은 모두 다 봅니다. 모두 다 봐요. 뭐 언어 추리, 그리고 수리, 도식 추리, 그리고 도형 추리까지 모두 다 보는. LG는 그냥 여기 다 보는구나. 그리고 시간도 굉장히 타이트하고 난이도도 어렵고, 그리고 LG 또 하나의 특징은 신유형이 매번 좀 보인다는 거예요. 네, 나왔던 문제만 딱 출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번에 또 새로운 문제가 이런 것도 나왔고 이런 게 좀 있는 것이 또 특징이기도 한 LG.
오,
LG를 준비하시려고 하면 조금 더 포괄적으로 이것만이 아니라 이것도 나올 수 있는 가능성 있는 모든 문제를 다 보시는 것도 좀 필요하죠. 내가 모르는 걸 이거 더 해야 되는 데가 아니라 모르는 거 막 하려고 하다 보면 그것도 제대로 안 되면서 아는 것도 또 흔들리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얼마 남지 않은 그 기간에는 모르는 범위를 더 하려고 하지 마시고 내가 풀었던 내용에 대해서 실수만 안 하게끔, 이거 나오면 이건 무조건 맞추게끔 정도까지 다지기를 좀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laughs> 네.
우리 이렇게 다 봤나요?
네, LG 5개 정도 기업까지 일단 말씀드려봤습니다. 네.
네, 이렇게 기업별로 특징들이 있어요. 특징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뭐 이걸 가지고 딱 요거 하나를 가지고 딱 어필해서 공부를 할 수는 없겠지만 근육을 하나하나 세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자, 이제는 공부 방법에 대해서 한번 쫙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전반적인 얘기 한번 좀 제가.
네, 저는 뭐 제가 있으면 짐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서 아 그렇구나 이렇게 듣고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그럴 것 같아요. 제가 혼자.
<laughs> 좋아요.
<laughs>
네, 그러면 저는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고요. 우리 2부 때 밥 잘 사주는 우리 이쁜 인적성 누나가 이제 이어서 강의를 해드릴 겁니다. 나중에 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수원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요, 대기업 직무적성 검사 필기시험 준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전반적으로 설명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자, 아무래도 직무적성 검사는 시험 경험이 있으신 분도 계실 거고요. 아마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준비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두 부류 정도로 나눠서 좀 얘기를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자, 공부를 하실 때 일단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이것을 공부할 때 어떤 기본기가 필요할 것인가 이런 두려움을 갖지 마시고요. 일단 문제를 먼저 보면서 시작을 하시는 겁니다. 서점 가셔서 일단 교재를 하나 GSAT나 또는 통합인적성 교재 하나나 사 보시면서요. 문제가 어떤 게 나오고 그리고 내가 얼만큼 알고 있는지 좀 보시면서 공부를 시작해 보시는 거예요. 자, 이 시험은요, 여러분들이 보셨던 학교에서 보셨던 중간고사, 기말고사 시험과는 전혀 의도가 다릅니다. 과연 이 학생이 이 내용에 대해서 얼만큼 지식적인 부분을 갖고 있는 것인가 이걸 궁금해하는 시험이 아니라 주어진 시간 내에 얼만큼 정확하게 정보를 이해해내고 있는가 이걸 보는 시험이에요. 딱 두 가지를 평가하죠. 신속과 정확도를 보는 그런 시험입니다. 자, 우리가 예전에는요, 공부를 할 때 교재에 있는 모든 문제를 다 어떻게든 알아내려고 많이 공부를 했었죠. 공부는 100점 만점 일단 목표로 공부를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근데 이건 100점 만점 목표가 되실 필요가 전혀 없죠. 만점 받고 들어간다고 해서 연봉이 더 높거나 그런 게 아니거든요. 그죠? 적당히 우리 합격이 목표인 조금 더 효율적인 공부를 해보시면 충분합니다. 기업의 합격선은 평균적으로 70점 초중반대를 갖고 있어요. 반대로 얘기하면 그 20점 이상은 틀려도 아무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자, 공부하실 때요, 버릴 문제에 대한 선택도 잘 해가면서 최초로 무엇을 버릴 것인가 확인하면서 이렇게 공부를 해보시는 거예요. 그게 실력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시험이 대기업의 필기시험, 공기업의 필기시험, 자, 이런 시험 제도가 될 건데요. 자, 신속과 정확도를 가지고 저는 문제 유형군 A, B, C군 정도 3단계로 구분을 드리라고 말씀을 꼭 드리고 싶은데요. 자, A군은 그런 겁니다. 신속과 정확이 다 잡혀있는 본인만의 문제 유형. 자, 이 문제만큼은 빨리도 되면서 답도 잘 낼 수 있겠다 싶은 문제를 A군으로 확보해 두시는 거죠. 자, 그러면 보통 시험장 갔을 때 문제를 이제 1번부터 쭉 풀어 가실 겁니다. 근데 1번부터 풀다가 중간에 막히면 굳이 이것을 막 손을 대고 끝까지 잡고 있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A군은 먼저 내가 일단은 쭉 풀어갈 문제를 확인하고 끝까지 마지막 장까지 가보시는 거예요. 자, 시험에 대한 그 종료 시간 알림을 줄 겁니다. 종료 10분 전입니다. 5분 전입니다. 마킹하세요. 또는 뭐 중간 알림을 주기도 해요. 요즘에는 뭐 30분 지났습니다. 뭐 중반까지 못 푸신 분들 분발하세요. 이제 이런 방송을 하기도 합니다. 그럼 긴장이 되겠죠. 보통 그때 시험지를 막 넘겨봅니다. 그럼 넘겨봤을 때 이런 후회가 되실 거예요. 아, 뒤에 쉬운 문제가 많이 보이네. 쉬운 거 여기부터 풀걸. 괜히 앞에서 시간 끌었다. 이런 후회 되실 겁니다. 이미 망했죠. 그렇죠? 문제풀이 순서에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나의 A군을 아직 찾아가지 못했던, 괜히 B하고 C의 시간을 끄느라 A군을 다 확인하지 못했던 그런 시간인 거죠. A군은 그런 겁니다. 일단은 먼저 해결을 쭉 해놓고 나서 시작할 문제가 A군이에요. 신속과 정확도가 모두 잡혀있는 나만의 문제 유형군. 상대적일 수 있죠. 남한테는 어려운 게 나는 쉬울 수 있고요. 반대일 수 있습니다. 아무 상관없어요. 자, 그럼 B군으로 가볼게요. B군은요, 신속과 정확 두 가지 평가 요소 중에서 한 가지가 부족합니다. 뭐가 부족할까요? 당연히 신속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정확도가 부족하면 손을 안 대야 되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신속이 부족한, 다시 얘기하면 시간은 조금 더 걸리지만 답은 낼 수 있는 문제형들을 이제 B군으로 뽑아주시는 건데요. B군은 말 그대로 plan B라고 보시면 돼요. 자, A군을 다 풀고 나서 B군으로 넘어가 주시는 겁니다. 저는 B군을 뭐라고도 말씀드리냐면 시간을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문제라고 얘기를 드려요. 시간은 좀 걸리지만 그래도 풀면 답은 낼 수 있는 문제 유형들이 이제 B군이 되겠죠. 자, 그럼 B군은 만약에 여러분 시험장에서 한 문제를 푸는데 한 3분이 걸렸습니다. 보통 인적성 문제는 문항수하고 분단위 시간이 동일하죠. 20분, 20문항 이 정도로 한 문항당 1분 정도의 남짓 그런 정도의 시간을 갖게 되는데요. 한 문항에 3분 동안 풀었으면 되게 오래 푼 거예요. 그런데 3분 동안 풀고 그 문제를 맞췄다면 어떨까요? 그래도 괜찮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죠. 근데 3분이나 쓰고 틀렸습니다. 심지어 오답 감점제가 있는 시험이라고 쳐볼까요? 그러면 감점 받기 위해서 3분을 엄청 열심히 문제를 풀고 있는 겁니다. 결과는 감점. 안 푸는 게 낫겠죠. 그죠? 그런 식으로 B군은 시간을 썼으면 그 문제 풀이한 시간이 의미가 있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문제가 B군이 됩니다. B군의 정도가 여러분 합격을 좌우할 수도 있다는 것을 좀 기억해 보셔야 돼요. 정확도가 먼저 잡혀야 한다는 것도 기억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C군으로 가볼게요. C군은 이제 둘 다 안 되는 거죠. 신속도 안 잡히고요. 그리고 풀 때마다 맨날 틀리고 오래 걸리고 모르겠고 어렵고 한 것이 C군이 돼요. 자, 그럼 이제 C군은 이건 빨리 당장에 그냥 버려야 되겠다. 스킵할 문제가 C군이 됩니다. 자, 문제를 풀다가요, 한 5번쯤에 막힙니다. 근데 평소에 못 풀던 문제예요. 그럼 고민하지 않고 빨리 넘겨주셔야 되겠고요. 한참을 봤다면 풀이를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버릴 것이면 빨리, 봤다면 풀이를 하는 것, 이렇게 선택을 잘 하시는 것이 시험장에서 시간을 관리하시는 거예요. 대기업의 시험과 공기업의 시험, 그 입사시험은요, 시험장에서 우리가 시간을 타이트하게 주는 이유가 있죠. 시간 관리 능력도 보려고 하는 시험이에요. 그냥 지식을 보려고 하면 여유 있게 문제풀이 다 할 수 있게 주면 됩니다. 우리가 학교에서 봤었던 중간고사, 기말고사처럼. 근데 이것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만약에 만점자가 많이 나오면 그 시험은 시간을 더 줄일 겁니다. 왜요? 시간 관리 능력도 조금 더 보기 위해서예요. 타이트한 시간 내에는 우리는 버릴 것과 풀 문제 판단도 잘 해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A, B, C를 나누라고 말씀드리면 많은 분들이 이제 교재를 보면서 이제 신이 났죠. 버릴 문제가 생겼거든요. 다 버리고 싶은 거예요. 이것도 버리고 저것도 어렵고 이것도 싫고 다 버리실 겁니다. 남는 게 없어요. 자, 그렇게 하면 공부를 할 의지가 없다는 겁니다. 최소한 공부를 할 의지가 있고 그리고 합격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시다고 하면 C군을 먼저 버리시면 안 돼요. 저라도 그럴 겁니다. 버릴 것을 찾아볼게도 다 버리실 거예요. 자, 이 정도는 풀 수 있겠다. 이거는 공부할 만하다라는 것을 A, B를 최소 70%는 확보하시고, 왜 합격은 해야 되니까요. 70% 확보가 됐다면 그 다음에 30% 이제 버릴 자격은 그때 생기는 겁니다. 어디서요? A, B가 70% 확보가 됐다면 그때 이제 그럼 이건 버려도 되겠다. 마지막에 버려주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신속과 정확 중에서 더 먼저 잡으실 게 있죠. 당연히 정확도가 잡혀야 돼요. 빨리빨리 빨리빨리 더 빨리 이렇게 생각하시다 보면 신속도 안 되면서 계속 틀리실 거예요. 아무런 의미가 없는 속도를 생각하고 계신 겁니다. 문제풀이 속도에 의미가 있으려면 일단 답이 나와야만 의미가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하실 것은요, 처음에는 내가 뭘 잘하고 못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문항당 걸린 시간을 그냥 그냥 기록을 하셔야 돼요. 이걸 빨리 풀어야지 이게 아니라 이걸 답을 낼 때까지 2분이 걸렸다, 2분 기록. 이 문제는 3분 걸렸다, 3분 기록. 그냥 문항당 시간에 그냥 적어두시는 겁니다. 그럼 상대적으로 비교가 되실 거예요. 이건 그래도 상대적으로 빨리 해결이 된 편이고, 이건 조금 더 시간 걸려서 답이 나온 편이고, 이건 걸려도 안 됐고까지 이렇게 3단계 구분이 조금 상대적으로 되실 겁니다. 그럼 이제 C군을 버리면서 A, B를 훈련하시면서 거기서 시간 단축을 하시는 거예요. 시간 단축은 그때 하시는 겁니다. 지금부터는 처음에는 하시면 안 되는 부분이에요. 정확도부터 신경 쓰시고 의미 있는 속도는 그때 잡아가시는 겁니다. 자, 한 가지 더요. 자, 오답에 대한 리뷰를 하실 건데요. 자, 리뷰를 뭐 오답 노트 작성도 많이 하시기도 하는데 이제 노트 작성은 그냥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겠고, 저는 꼭 하라고 얘기 드리는 것은 오답의 리뷰를 하실 때요, 최소한 틀린 이유를 정확히 분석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 내가 이 문제를 틀렸을 때 도대체 어느 부분에서 틀렸는지예요. 10개를 풀었는데 6개 틀렸다, 많이 틀렸다 이게 아니라 6개를 틀렸지만 이 문제는 단순 계산 실수 하나로 틀렸다, 또는 어떤 것은 정보에 대한 해석을 잘못했다, 또 어떤 것은 이 정보를 아예 빠뜨리고 누락을 했다. 그래서 정확하게 그 오답의 근거를 분석해 보시면 생각보다 반복된 위치가 보이실 겁니다. 6개지만 오답의 이유는 뭐 한두 가지? 그럼 나는 그걸 못하고 있는 거죠. 그걸 잡아가시는 게 최종 공부 방향이 되시는 겁니다. 자, 문제는요, 우리가 더 많이 많이 풀고 합격이 아니라 덜 틀리고 합격하시는 거예요. 오답을 잡아가시는 거, 그렇게 반대로 정확도를 높여가시는 것, 이게 합격으로 가는 가장 현명한 지름길이 되실 겁니다. 이거 기억 한번 해주시고요. 요즘 공부는 우리 고고익선이라고 합니다. 인적성 시험은요, 남들보다 더 잘해야 돼요. 그냥 적당히가 아니라 보다 더 높아야 되기 때문에 단기간에 그냥 딱 끝내려고 하지 마시고요. 조금 더 체계적으로, 그리고 what 말고 how to를 기억하면서 공부해 보셔야 돼요. 무엇을 풀었다가 아니라 어떻게 풀었는지 방법이 중요합니다. 내가 문제를 한 1000문제를 풀었어요. 근데 그 방법이 잘못됐다면 문제풀이 시간만 가지고는 그 실력이 늘어나지가 않겠죠. 방법을 조금 더 다르게, 보다 더 빠른 시간 내에 효과적으로 푸는 방법을 좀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해설지를 보시는 것을 저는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아요. 물론 저도 책을 내기도 하고 해설지 작성도 많이 해보고 있지만 해설지는 정확하게 풀이하는 방법에 대한 이해도를 높기 위한 그런 자료예요. 물론 이해도를 높기는 좋겠죠. 자, 신속과 정확 두 가지 중에서 정확도는 잡힙니다. 신속이 부족할 수 있는 자료가 해설지예요. 그러면 이것을 이렇게 말고 나는 다르게도 접근해보겠다. 방법을 조금 더 바꿔보시면 그런 이제 신속적인 부분까지도 모두 잡혀가면서 정말로 제대로 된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이 보이실 겁니다. How to를 좀 기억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전체 기간은 한 2달에서 4달까지 정도 좀 체계적으로 공부해 보시면 절대로 어렵지 않은 시험이 여러분 대기업과 공기업 입사 시험입니다. 준비해 보시고요. 그리고 이 내용 가지고 한번 해보시면서 일주일에 한 교재 한 권 정도 사보시고요. 스터디 조원끼리 이제 풀이 방법을 공유해 보시는 거예요. 이것도 중요한데요. 그래서 공부하고 나서 다 틀린 문제만 갖고 막 문제 그 풀이를 같이 스터디 하시거든요. 근데 맞춘 문제도 나는 이렇게 풀었는데 또는 나는 이렇게 풀었다. 방법이 다를 수 있거든요.
방법에 대한 것을 공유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을 선택해서 그거 갖고 한번 정리도 해보시고요. 또 그 방법이 다른 문제에도 적용이 가능한지 이것도 한번 확인해 보셔야 돼요. 그 문제밖에 안 되는 방법이라면 이건 독이 될 수도 있거든요. 응용도 될 수 있는지 그것까지 모두 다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겁니다. 여러분, 필기 입사시험에 합격을 기원하면서 오늘 저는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자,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보완이 필요하다면 싫어요 눌러서 저에게 피드백 주시면요, 반영하도록 할게요. 그럼 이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